김준영님, 비트코인 지금 사는 건 늦은 건가요? 이게 이 질문, 그, 이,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을 하려, 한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지금도 늦지 않으셨다, 충분히. 예, 지금 사기에 굉장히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너무 어렵다고 하시니까 직관적으로 설명을, 예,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방송을 한 거고, 예, 지금 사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 사도 될 것 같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텔레그램 방에 이제 요, 요거, 요 그림을 하나 이제 공유 드렸죠. 예. 비트코인 가격과 이 구글 트렌드에 나타난 비트코인의 관심도, 검색도겠죠. 뭐 그러니까 그걸 비교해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늦었냐 안 늦었냐 보면은 안 늦은 것 같죠. 이만 불 갔을 때도 감, 그 이만 불 갔을 때 관심도가 이 정도였고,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일반인들 관심도가 이 정도예요. 오히려 이만 불 갔을 때보다 관심도가 더 높지 않다. 비트코인 가격은 떡상하고 있는데 관심도는 아직도, 예, 눌림목이죠. 그래서 비트코인 관심도가 떡상해야 비트코인의 가격도 고점이 온다. 아직 요 차트로만 보고, 요 차트로만 보고 그렇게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하나의, 하나의 이제 방증이 될 수 있겠죠. 요, 여기도, 여기가 이게 떡상을 해야 비트코인 가격이, 예, 하이먼 민스키 차트의 마지막 부분에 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안 늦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 카페에 한 분도 이제 가입을 하셔서, 아, 너무 뒤늦게 들어왔지만은, 어, 하려고 한다, 배워보려고 한다. 그래서 제가 지금도 안 늦었다. 그 주위 분들 보시면 아직도 대다수의 분들이 비트코인 이름은 알죠. 이름은 알고 많이 들어보시긴 했지만 하는 법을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렵죠. 사실 처음에 접근하기가 막 그 블로그 같은데 진짜 막, 막 검색해 보면은 막 그 이상한 말들, 처음 듣는 말들만 뭐, 예, 뭐 탈중앙화가 어쩌고 또 그리고 뭐 약간 기술적인 베이스의 뭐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뭐 해시, <laughs> 뭐 해시, 해시 얘기 나오고 뭐 staking 얘기 나오고 뭐 그다음에 뭐, 뭐 노드가 어떻고 뭐, 어, 디포스가 어떻고 뭐 피오더블유가 어떻고 그런 말을 들으면 이제 기겁을 하시고 도망가시더라고요. 직관적으로 비트코인 아직 안 늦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음, 맨날 내가 사면 고점이라 마음 아파요. 그럼 예. 일단은 그, 예, 사서 딱 그 진득하니 한번 지켜봐 주시고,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사실 많은 분들이 진입을 하셨는데 너무 일찍 들어간, 일찍 들어가서 자리 잡았을 뿐이죠. 이천십칠 년 지금 와서 보면 너무 선구자여서 사실 그때부터 이제 좀 약간 메인스트림, 메인스트림에 이제 초, 초석을 다, 그, 밟고, 예, 한, 한 단계씩 step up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뒤, 한번 뒤 크게 온 다음에 지금 이제 다시 상승 기조니까. 근데 이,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많이 달라요, 상황이. 이제 차차 설명드릴 텐데, 짧게, 오늘 짧게 한다고 그랬더니, 짧게 한다고 그랬는데 너무 오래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오래 하네. 그쵸? 그러니까 물 좀 한 잔 마시자. 어쨌든 지금 사고 쟁여둬야 된다. 어, 이슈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사실 지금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것도 어쨌든 트리거는 그 일론 머스크가 쏜 거죠. 테슬라가 일조 원치, 본인이 개인적으로 산 게 아니라 법인에서 일조 원치를 샀다. 그것 때문에 이제 기관들이 많이 포모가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못 사면은 뭐 큰일 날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시작되고 있어요. 이, 뭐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에는 기관들이 관심이 없었죠. 비트코인에 대해서. 개인들이 관심을 가지고 개인들이 포모가 많이 왔었던 상황이었고, 지금은 오히려 개인들보다 기관들이 포모가 온 상태다. 왜 지금 비트코인 사야 돼, 왜 사야 되냐 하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기관들이 사게 되면 결국에는 쭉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어요. 가다 가다 이제 조정이 있겠지만, 분명히 이런 조정들이 있고, 조정들이 있겠지만, 비트코인은 이제 수량이 한정돼 있어요. 수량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잠기는 수량들이 늘어나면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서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제한 발행이 아니에요. 네, 수량이 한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사려는 사람들이 자꾸 늘어나면 이 개인의 그 푼돈 단위가 아니라, 네, 큰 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지금 그게 이제 지금 초입 단계고, 제가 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도 이제 비트코인은 결국엔 메인스트림에 주류에 진입할 수밖에 없다, 주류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게 이제 조금 오래 걸렸죠. 이, 삼 년 걸렸는데, 지금 아직도 이제 메인스트림에 들어간 건 아니지만 이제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목전에 메인스트림에 들어갈, 지금, 어, 골드만삭스였나요? 모건스탠리였나요? 그 비트코인 펀드, 예, 펀드도 이제 출시한다 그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항상 그 이티에프, 가장 중요한 이슈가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였잖아요.
지금 뭐 아직도 안 되고 있죠. 캐나다에서는 됐는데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저는 될 거라고 봐요. 예, 머지않은 시점에. 일단 정권 바뀐 것도 있지만 정권에서 뭐, 뭐 정권 바뀐 건 둘째치고 미국의 정권이 바뀐 건 둘째치고 당시에 이, 그 계속 try를 했어도 지금까지 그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해서 계속 try를 했어도 안 된다. 에스이씨에서 이제 안 된다는 이유가 시세 조작이 너무 심하다. 그리고 유동성도 부족하다. 그거였거든요. 시세 조작이 심한 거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됐어요. 잘 알다시피 그 어둠의 거래소 비트맥 모 거래소가 지금 이제 거의 몰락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니까 뭐 한 얼마 전에 봤는데도 한 육 위, 칠 위 그 정도로 이제 왕창 밀렸어요. 이제 몰락의 길을 걷고 거기 그쪽에 그쪽이 워낙 이제 예전에는 강대해서 시장을 이제 휘집어 놨었는데 그쪽에서 이제 그런 블랙머니들이 이제 작전들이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쪽이 이제 사실상 해체 수순을 밟으면서 굉장히 이제, 이제 그런 예, 어둠의 거래들이 많이 조작 관련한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많이 개선됐어요. 그 예전에는 사실 이, 이런 차트 보고도 어, 에스이씨에서 어, 그 비트코인 신청서 찢어버릴 것 같다, 이티에프 신청서 찢어버릴 것 같다, 제가 예전에 옛날에 한, 한 <laughs> 말씀드렸던 게 있는데 이제는 이제 시기가 무르익어서 가능할 것도 같다. 기관들도 많이 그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 기관이 기관들은 이제 비트코인에 관심을 둘 수가 없다, 진입할 수가 없다 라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였냐면 비트코인의 유동성 문제였어요. 유동성이 너무 부족해서 비트코인은 기관들이 들어갈 수가 없다. 왜냐면 뭉칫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이 너무 그 시총도 작고 기관들이 볼 때는 시총도 작, 시총도, 시총이 너무 작았거든요. 뭐 거래량이야 뭐 만들면 되는 거였는데 유동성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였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유동성 부족이 해소가 된 거예요. 왜냐면은 가격이 올라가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서 시총이 커져서 지금 테슬라 시총도 앞질렀다고 하잖아요. 비트코인이 더 커져야 돼요. 예, 비-, 그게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유동성이 부족해서 기관들이 못 들어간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는데 기관들이 진입을 하려면 비트코인 시총이 커지면 돼요. 그러면 더 많은 기관들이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게 또 비트코인 사야 하는 이유고, 이티에프도 어, 제 생각에는 머지 않았다고 봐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도 머지 않았, 미국에서의 승인도 머지 않았다고 보고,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더 탄력을 받겠죠. 뭐 시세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이티에프 승인될 때 얼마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뭐 가격에 이런 뭐 가격이 너무 변동성이 크다라는 말은 가격이 너무 변동성이 커서 이티에프가 안 된다 라는 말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해외 선물 쪽 보시면 비트코인보다 더 scam 무빙이 많이 나오잖아요.